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이제 조금 이제 오케이 거리보다 조금 긴 이제 거리가 많이 남았을 때 <clears throat> 그런 거를 사실 뭐 프로 선수들도 100% 성공률이 아니고 생각보다 미스를 굉장히 많이 해요. 네. 그래서 이제 그런 거를 조금 더 뭐랄까, 조금 더 예리하고 좀 더 예민하게 치는 게 되게 중요한데, 이렇게 홀이 이렇게 딱 보일 때 저 같은 경우에는 좀 홀을 되게 세분화를 해요. 홀을 세분화를 하게 되면, 그러니까 예를 들면 홀이 저렇게 있으면 한 10등분 뭐 이렇게 해서, 네, 그래서 1, 2, 3, 4, 5, 6, 7, 8, 9, 10 이런 식으로 홀을 좀 세분화를 해가지고 보게 되면 홀도 되게 커져 보이고, 그리고 조금 더 집중력이 되게 좋아져요. 그래서 내가 여기서 라인을 봤을 때, 아, 한 2번 정도로 봐야겠다, 1번 정도로 봐야겠다, 아니면 바깥쪽을 많이 보는데 한 1, 2번 정도 라인으로 들어가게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치시게 되면 훨씬 더 퍼팅을 할 때 내가 조금 더 예리하게 퍼팅을 할 수 있다. 그리고 대충 서가지고 아, 그냥 대충 치면 들어가겠지 라고 치면은 절대 안 들어가요, 퍼팅은. 네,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그렇게 좀 예리함을 좀 살리는 그런 펫을 하셔야지 들어가고, 대충 쳐서는 절대 안 들어간다라는 거는 좀 이제 인지를 해 주셨으면 좋겠고, 나만의 리듬감을 찾는 게 되게 중요해요. 공이 너무 너무 놀래 맞거나 또 너무 조금 슬로우하게 맞지 않게 좀 일정한 리듬감으로 내 퍼팅 스트로크를 항상 해주시는 게 좋아요. 그게 롱퍼시든 숏퍼시든 상관없이 리듬감은 비슷해야 된다는 거죠.